자, 그래서 계획을 잘 보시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계획에서, 기본 계획에서 보니까, 자, 개화산 인접지죠. 그리고 의복리, 그리고 청호리 개발 계획 있잖아요. 어, 그리고 보니까 신규, 신규 배후 도시로 남북 이축도로가 이렇게 내려오고 동서 삼축도로가 이렇게 되는데, 이 근방에 어딘가에 삼십만 평 규모로 어, 만들겠다 업무 계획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도시군 기본 계획이 나오니까 업무 계획도 당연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계획을 잘 보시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 어, 그래서 배후 도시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제가 써놓은 거 아니잖아요. 자, 또 한 가지를 보자면, 아, 군산공항이 국제공항으로 예타 면제가 됐죠. 어, 상담하다 보니까, 어, 화포지구를 계속 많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화포지구는 마스터 플랜, 엠피 계획, 어, 장기 계획이에요. 이것도 기본 계획이고, 네, 이 계획 새만금 마스터 플랜에 보면, 어, 여기는 군산공항을 국제공항으로 확장을 하겠다라는 계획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김제 배후 도시로 찍혀 있단 말이에요. 계획이 되어 있다고요. 예, 물론 확정된 게 아니고, 어, 마스터 플랜 기본적인 계획에서는 그렇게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아, 그런데 문제는 우리 이 마스터 플랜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소위 전문가라는 분들이 협의를 하죠. 관계 부처랑 협의를 한단 말이에요. 어떤 예산을 가지고, 아, 용역을 줍니다. 그러면 전문가들이 협의를 한다고요. 자, 협의를 하고, 어, 그리고 환경 검토라든가 어떤 그 경제성 분석, 어, 이런 것들도 한단 말이에요. 아, 물론 그 계획마다, 어, 더 세밀하게 하는 계획들이 있어요. 어, 그렇지만 대략적으로는 계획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관계부처 협의한다고 그랬죠. 자, 그 대하에서 철도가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이 계획도 들어있잖아요. 그리고 도로, 남부기축 도로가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남부기축 도로잖아요. 근데 군산공항이 일로 간다? 그러면 다 이거 다 계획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 그리고 시간이 없어요. 시간도 없었고, 어, 그런데 여기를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죄송한 말씀이지만 제가, 어, 속으로 웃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계획대로 간다. 보편적으로 보면 계획대로 가는 거예요. 자, 엠피 계획이 여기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계획을 믿어라.
네, 계획 믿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제 말을 믿는 게 아니라 계획을 믿어라. 부안군에 투자하려면요, 부안군 도시군 기본계획을 보는 거예요. 장기 계획을 봐야 된다고요. 그건 미래예요. 즉 관리계획에서 보면 어, 여기 뭐, 어, 관리계획이니까 뭐 도로 깔고 하는 건 당연히 있는 거거든요. 예. 근데 그거보다 더 멀리 보려면 기본계획을 봐야 되는 거죠. 이거 뭐 당연한 거예요, 이거요. 군산공항 여기를 국제공항으로 만든 게 당연한 거였단 말이에요. 계획이 나와 있는데 이거를 무시한다? 이걸 무시하면 안 돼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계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부안군 보려면 당연히 계획 보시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인접지, 인접지 개발 계획 많다고. 그냥 장신리 그냥 가깝다고 좋은 거 아니고요. 물론 가까우면 장점이 많죠. 어, 백련리 그냥 가깝다고 해서 제가 여기에 좋다라고 말씀드린 거 아니에요. 계획에 하서면권 개발 계획을 보면서 얘기한 거예요. 가까운 건 장점이라고 했죠. 자, 세종시가 가까운 곳은 가격이 엄청 뛰었단 말이에요. 근데 새만금 여기가 빌딩 올라간다고 그랬죠? 가까우면 그 파급 효과가 당연히 미치죠. 그죠? 거기에 개발 계획까지 있죠. 호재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렇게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간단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새만금은 지금이 시작 단계예요. <clears throat> 지금 여기가 어, 남부기축도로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여기 지금 항상 공사하고 있고요. 어, 여기 막 잼버리 부지 만드느냐고 굴삭기 왔다 갔다 하고 막 그 뭐 이상하게 뭐 만들어 놨더라고요. 네, 뭐 이쪽에도 그 무슨 시설 같은 것도 만들어 놓고 어, 그렇더라고요. 어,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산업단지에 어, 굉장히 어떤 뭐 큰 어떤 건물들을 만들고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지금 새만금이 이렇게 활발히 돼가고 있어요. 여기가 어, 항만이잖아요. 항만도 지금 뭐 축조공사하고 막 지금 어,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도로도 마찬가지고 동서 이축 도로도 어, 지금 거의 다 거의 다 개통이 됐죠. 거의 다 분주하단 말이에요, 지금. 그것은 예산이 내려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돈이 있어야 개발을 하는 거잖아요. 먼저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렸죠. 어, 이번 연도 돈 많이 풀리니까요, 땅 가격이 무조건 올라간다고. 지금 새만금은 시작 단계에 불과한 거예요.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이다. 아, 이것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앞으로 어, 예를 들어서 뭐 오백만 원 되느냐, 뭐 육백만 원 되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 어, 지금 뭐 백만 원이니까 뭐 다 올랐다. 아, 그거는 초보자들 생각이고요. 지금 새만금 개발이 본 개발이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지금 기반시설 그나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본 개발까지 해가지고 이천사십 년도까지 개발 계획인데, 그러면 이천사십 년도까지 계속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새만금은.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여기 땅을 갖고 있어요. 여기가 아, 비득치 마을인데 땅은 희소성이라고 했죠. 희소성. 예, 여긴 자연환경이 좋아요. 그래서 물론 용도지역이 최상이면 좋겠죠. 여기도 계획관리지역하고 생산관리랑 뭐 이렇게 혼재되어 있어요. 이런 데는 당연히 개발이 안 되겠고 이런 데는 개발이 안 됩니다. 나무도 함부로 못 빼요. 예, 여기 변산반도 국립공원, 예, 나무 함부로 못 뺍니다. 그런데 이런 데도 괜찮죠. 여기 비득치 마을인데 저도 여기에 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관심 있는 분들은 뭐 연락 주셔도 되고요. 도로도 잘 붙어 있어요. 근데 어, 이런 데 보면 여기에 빌딩이 올라가는데 이런 땅들 가만히 있겠습니까? 여기 뭐 몇십 층짜리 빌딩이 올라가면 이런 땅 가만히 있겠냐고요. 물론 도시지역도 좋아요. 도시는 도시화가 될 곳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런데 땅은 또 봐야 되는 게 희소성이란 말이에요. 여기 같은 경우에 자연환경이 끝내줘요. 고급주택단지라든가 이런 거 만들면 끝내주죠. 자연환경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러면 부자들이 들어오겠죠. 부자 동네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이런 데도, 그죠? 그러려면 도로망이 좀 갖춰져 있어야죠. 근데 아무튼 제가 여기도 보유하고 있어요. 어, 여기 도로가 한 오 미터, 육 미터 도로인데 이 근방에, 어, 이 근방에 갖고 있으니까요. 뭐 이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셔도 되고요. 자, 그래서, 어, 도시군 기본계획, 계획들을 잘 보셔야 된다. 저를 믿는 게 아니라 계획을 믿으시라. 계획을 잡고 개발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어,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